안녕하세요, 찰리입니다. 프리우스 1만 km 실연비 알려드리겠습니다. 총 9,961km를 탔고요. 평균 연비는 약 5.1입니다. 지금 자막으로 킬로미터 환산된 게 보일 거고요. 절대 에코모드 이런 거 없이 다닌 거고, 주 5일 근무인데 이틀은 강원도 쪽 외곽도로를 돌았고요. 나머지 3일은 풀 시내만 주행하였습니다. 평상시 운전 스타일은 하이브리드라고 해서 절대 정속 주행이나 이렇게 느림보 운전, 이렇게 답답한 암운전 이런 거 안 하고요. 누가 봐도 이렇게 주행 흐름에 맞춰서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. 만약에 실구매 분들이라면 진짜 기름 걱정 안 하고 편하게 타셔도 이거 이상은 나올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. 솔직히 저는 회사에서 기름 지원을 받고 있기 때문에 연비를 신경 안 써요. 왜냐하면 너무 신경 쓰면 회사에서 지원받는 기름값이 20만원인데 제가 기름값을 5만원, 6만원 쓰면 좀 저는 이해가 되지만 모르는 분들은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좀 아무 신경을 안 쓰고 타고 있고요. 오늘 또 심지어는 고급유로 기름을 가득 채웠습니다. 네, 그래도 이 정도 연비가 나오는 거 보니까 잘 구매한 것 같아요. 지금 일본 차라서 추천하기는 조금 그러지만 하이브리드 차량을 추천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